안녕하세요. 한승열입니다. 이번 시간은 한국거래소 KRX 코리아 익스체인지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. 이곳은 2005년도에 설립된 기관인데요. 증권 및 선물거래소, 그리고 코스닥위원회와 주식회사 코스닥 증권시장, 이렇게 총 4개의 기관이 통합되어 만든 기관입니다. 이곳 사이트를 들어가서 꼭 보셔야 할 내용이 있어 간단히 소개하고자 합니다. 우선 krx.co.kr로 들어가셔서 첫 페이지에서 KRX 시장, 그리고 시장 동향, 그 중에서 종합시황, 여기서 코스피 선택 후 조회를 누르시면 여기에 일간 브리핑을 다운로드 해보세요. 그리고 한국거래소의 금융시장 분석팀에서는 당일 장 마감 이후 당일 일자에 일간 브리핑을 제작하는데요. 당일 증권 상황을 즉시 전체적으로 한눈에 볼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. 그 다음엔 두 번째로 정보 데이터 시스템에서 지수, 그 다음에 주가 지수, 개별 지수, 종합 정보에서 빅차트를 눌러보세요. 그러면 전체적인 그래프 상황을 보실 수 있습니다.
코스피 지수를 통해서 전체적인 주가 흐름을 알 수 있는데요. 이거를 좀 더 전체적인 흐름을 보고 싶다라고 했을 때, 예를 들자면 2000년도 1월 4일 날짜를 찍어야 됩니다. 그 다음에 확인을 누르시고 조회를 누르시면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. 보시면 2000년도 1월 4일 기준부터 현재까지 전체적인 흐름을 볼 수 있어요. 이런 걸 보시다 보면 2008년도 때 여기 리먼 사태 때 크게 떨어졌다가 또 이때 코로나 시기 때 또 한번 크게 떨어졌다가 지금 최고점을 찍고 2001년도 때 고점 찍고 지금 다시 좀 내려갔다가 다시 지금 여기 보시면 V자 반등을 하고 있는데, 과연 여기까지 보셨을 때 하한으로 계속 갈지 아니면 여기서 V자를 찍고 올라갈지는 잘 모르죠. 신도 모르실 것 같아요. 아무튼 이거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. 아무튼 이런 식으로 해서 우리가 전체적으로 주가의 흐름, 장기 투자를 했을 경우에는 이런 전체적인 주가 흐름을 보고 코스피 지수를 보고 우리가 전체적인 흐름을 알 수가 있겠죠. 근데 제 예상이라고 하면 아직 V자 반등이지만 지금 2500을 찍었죠. 이때 이 2500이 과연 지지선이 될 건지 저항선이 될 건지 좀 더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네, 이런 식으로 해서 여러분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자, 또 하나 팁이 있습니다. 올해 한국거래소에서 신입사원을 모집하는데요. 경영, 경제가 26명, 법학 6명, 수학 통계 8명, IT 쪽도 8명 뽑습니다. 자세한 사항은 krx.co.kr KR 홈페이지에 들어가셔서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. 이번 달 말까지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 꼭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고요. 다음 시간에도 알찬 내용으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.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그리고 구독자 여러분 사랑합니다. 안녕.